자, 볼 mastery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볼 꽉꽉 눌러서, 자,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 그리고 고개 드는 것까지 한번 해보세요. 고개 들고 발의 감각을 익히는, 발의 감각만 사용하셔서 볼을 다룰 수 있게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자, 정확한 자세, 정확한 동작 명심하세요. 자, 볼이 계속 내 발 밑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감각을 익히셔야 합니다. 스텝 짧게 짧게. 하지만 자세 낮추고 정확하게. 자, 이번에 새로운, 자, 기존에 있던 roll and inside push 했었는데 inside push 할 때 V자를 그리는 거예요. 잘 보고 따라 하시면 어려운 점 없으실 거예요. 자, 다음 또 roll outside push V 할 때 V자 모양으로 만드세요. 몸쪽으로 당겨서 다시 outside를 밀고, 자, 움직이면서 inside 드래그하고 롤하고, 자, 긁으면서 볼을 굴리면서 몸이랑 같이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볼을 긁고 바로 inside mastery. 자, 다음 볼 리프팅 레벨 1. 자, 50개씩입니다. 50개를 안 떨어뜨리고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딛고 있는 다리가 좀 아프고 좀 근력이 딸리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걸 참고 계속 하시다 보면 금방 좋아집니다. 그래서 50개씩, 왼발 50개, 오른발 50개, 왼발 50개, 오른발 50개.
자, 볼 리프팅 하다가 만약에 떨어뜨리시면 재빨리 가서 볼을 주워서 이어서 계속 하세요. 최대한 안 떨어뜨리고 자세 유지하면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50개는. 자, 인사이드도 하나하나 차분하게 차세요. 자, 리프팅 할 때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 발목 고정, 그리고 볼이랑 내 몸이랑 거리 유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발등 찰 때, 인사이드 찰 때, 허벅지로 할 때, 헤딩 할 때 볼과 이 나의 거리, 볼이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내 몸의 위치가 어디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 네. 근데 만약에 진짜 안 되시면 그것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드리블. 자, 왕복 한번 하시면 되죠. 자, 10m 한번 갔다가 다시 10m 오고. 자, 자신있게 슥슥 밀어보세요. 볼이랑 몸이랑 같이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은 계속 같은 거고요. 그리고 내 몸이랑 같이 밀고 나가고, 같이 밀고 나가는 것까지 잘 된다. 그러면 고개를 들면서 해보세요. 지금 이거 계속 연습을 하셨다면 지금 완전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볼을 밀 수 있는 능력은 되실 거예요. 지금 제 예상으로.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 몸이랑 같이 볼 이동, 그리고 고개 드는 것까지. 고개는 항상 들고 눈으로만, 눈동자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볼을 보실 때는. 자, 다음 볼 리프팅 레벨 2.
자, 이거는 자, 양발 lifting하고 자, 자세 낮춰서 자, 이번엔 왼발도 해보시고 올리면 하나예요. 올리면 하나로 20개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올리고 하나, 하나 둘 셋 올리고 두 개. 이렇게 왼발 20개, 오른발 20개. 자, 다음은 팔자 드리블. 자, 첫 번째 세트는 천천히 볼을 밀면서 천천히 하시되 볼이 계속 내 발밑에 있으려면 계속 따라가야겠죠. 쓱 밀면서 익혀보세요. 첫 번째 세트는 천천히 스텝도 생각하시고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 먼저 생각하시고 볼을 밀면서 자, 왼발 5개, 5바퀴 돌면 그 다음 오른발 5바퀴. 자, 다음 두 번째 세트는 자, 코너를 돌고 밀 때 슥 밀어보세요. 가속을 한번 해보세요. 자, 코너 돌고 한 번에 쭉 밀어보세요. 자, 코너 돌고 발목 고정해서 쓱 밀고 때만 가속을 하시는 거예요. 밀 때 쭉 밀 때만 돌고 밀 때 쓱 가속을 하시고 나서 볼이 계속 내 발밑에 있어야 됩니다. 자, 코너 돌 때는 천천히 밀면서 돌고 다 돌면 자연스럽게 쭉 밀고 나가 보세요. 두 번째 세트만 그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컨트롤. 손으로 던져서 하는 컨트롤입니다. 자, 바운드 되는 순간 볼이 짝짝 깔려야 됩니다.
컨트롤하고 이것도 똑같아요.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 볼이랑 같이 이동. 그리고 포인트가 뭐라 그랬죠? 컨트롤은 네, 낙하 지점이죠. 낙하 지점. 낙하 지점에 내 자세가 딱 잡혀 있어야 돼요. 볼이 떨어지는 낙하 지점에. 자, 인스텝 컨트롤. 던지기 전에 스텝 밟으시고 자세 낮추고 발목 고정해서, 근데 몸에 힘은 빼야죠. 그리고 볼을 쓱 흡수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자, 다음은 자, 아웃사이드 컨트롤입니다. 아웃사이드 컨트롤. 아웃사이드 컨트롤인데 발의 아웃사이드가 아니라 이 정강이 바깥쪽 부분으로 하는 겁니다. 자, 잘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래더스텝. 자, 이번에 새로운 더블 셔플. 쉽습니다. 기존의 셔플에 몸 다 이동해서 발을 한 번 더 터치하고 셔플 하시면 돼요. 자, 셔플을 다 익히셨으면 어려울 거 없으실 겁니다. 자, 데이 9이었습니다.